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칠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신형 컨버전이 완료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면부와 함께 후면부까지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엄청난 하차감까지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의 칠삼공 디 xDrive 차량입니다. 상시 사용 가능한 모델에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는 차량인 만큼 연비는 물론이고 힘과 정숙함까지 모두 잡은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시월 등록의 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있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말씀드린 대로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 휀다 본네트까지 교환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교환 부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는데요. 그리고 이 차량 신형 컨버전 뿐만 아니라 정비 내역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리스트를 띄워드릴 건데요. 정품 레이저 라이트 헤드램프 사용했고요. 정품 휠 들어가면서 프론트 디스크 두 개 교환, 패드 두 개 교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디퍼런셜, 티씨 오일까지 전부 다 교환이 되어 있고요. 양쪽 전륜 드라이브 샤프트 교환되어 있고 strut 볼 조인트, 앞뒤 녹스 센서까지 교환이 되어 있으면서 뒤쪽에 리어 활대 링크 양쪽 교환이 되어 있고 하부 부싱 교환, 엔진오일 플러싱 및 티피엠에스 센서와 함께 인터쿨러 및 고무 호스류들 전부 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크리스탈 기어봉과 함께 애플 카플레이까지 코딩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많은 정비 내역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에 대해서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삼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경정비까지 잘 되어 있는 완벽한 차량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레이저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지면서 발견되지 않으면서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헤드램프 정품으로 들어가고요. 가운데 쪽에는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인 kidney grille이 큼지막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에어 플랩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엔진열을 식혀줄 때는 자동적으로 열고 닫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센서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 가능할 뿐더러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크롬 부분들 물때 자국 기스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wrapping 차량입니다. 화이트 펄로 wrapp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색상 정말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wrapping지 손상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요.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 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블랙과 화이트의 조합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선루프와 함께 샤크 안테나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경고 시스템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과 도어 캐치, 하단부에 크롬 몰딩 적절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대형 세단의 럭셔리한 느낌을 살려갈 수가 있겠고요. 도어 캐치 쪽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전 좌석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세단답게 전 좌석에 고스트 도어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영상 촬영하기 전에 검수 끝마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면서 wrapping지 손상 전혀 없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의 광량까지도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양쪽이 이어지는 디자인으로서 신형 느낌 받을 수가 있겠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신형의 테일 램프로 변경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하면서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wrapping 손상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트렁크 한번 비춰드리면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잘 올라와 주면서 안쪽 공간성까지 훌륭하면서 내장재 깔끔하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까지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 신형 컨버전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실내에는 많은 옵션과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면서 최고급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훌륭한 착석감은 물론이고 고급스러운 패턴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아래쪽으로는 후석 전동 선커튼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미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하고 있는데 엄청난 정숙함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일만 팔천팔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딸림 현상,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도 비춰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하만카돈 스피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에어 벤트와 오토 라이트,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포크의 M스포츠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까지 깔끔하면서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auto high beam 기능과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면서 앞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auto rain 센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고요. Connected Drive 들어오셔서 모바일 기기 관리하기, 세기기 연결 들어오시게 되면 애플 카플레이까지 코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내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가능할 뿐더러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들어가시게 되면 안전사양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안전한 드라이빙에도 용이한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들어오셔서 체크 컨트롤 들어오시게 되면 아무 이상 없다는 것까지 확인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좋으실 때 돌리게 되면 쓰리디 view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좌측편으로는 자동 주차 시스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함께 오디오 조작 버튼, 씨디 플레이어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방향제 버튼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컵 홀더 아래쪽으로는 비엠더블유의 전자식 기어봉인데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으면서 기어봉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 주차 감지 센서, 모니터링 view, 에어서스 leveling 버튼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까지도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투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올바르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일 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제가 키가 백팔십 정도가 됩니다. 적당한 legroom과 헤드룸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윈도우 쪽 보시는 것처럼 전동식으로 선커튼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함도 챙겨가실 수 있을 뿐더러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가 있습니다. 가운데 쪽 넘어오시게 되면 가운데 쪽에도 있기 때문에 총 포존으로 사용 가능하시고 아래쪽으로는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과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armrest 쪽으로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 앞쪽으로 두 개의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태블릿 피씨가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차량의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구리 쪽 비춰드릴 건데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가 구비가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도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칠 시리즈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칠 시리즈 차량 살펴봤는데요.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난 하차감까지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 정비 내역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삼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정말 차량 상태 자신 있으니까요. 실제로 꼭 오셔서 차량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